우리 정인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어떻게 지냈나요? 아쉽게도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어요. 어서 빨리 이 코로나가 해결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서로 같이 기도하면 좋겠어요. 요즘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에 관해서 배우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요. 그리고 재미있는 비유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고, 그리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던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 친히 보여주셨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오늘은 우리가 어떤 말씀을 배우게 될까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 다 들고 있죠? 자, 그러면 성경 말씀을 찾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0장 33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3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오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주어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말씀이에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말씀으로 잘 알려진 말씀인데 한 번쯤은 아마 다 들어봤을 만큼 그만큼 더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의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전 내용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2절 말씀을 참고로 해서 오늘 본문의 전체 이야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질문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느냐? 또 너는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율법교사는 하나님의 율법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대답했죠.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살아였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대답에 예수님은 아주 만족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잘 대답하였구나. 그 말씀대로 살아가. 그러면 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자 더 우뚜레진 이 율법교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누가 내 이웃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이 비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과연 어떤 가르침을 주시고자 하셨는지 우리 친구들도 함께 생각해보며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 강도를 만나게 되었어요. 우리 예수님의 비유 말씀은 목사님이 여러 번 이야기를 했듯이 그 당시 사람들이 살아가던 일상적인 모습을 예로 들어 설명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강도 사건도 그 당시에 아주 종종 일어났던 일인데 우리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에는 어색한 곳이 많았고요. 거기에 많은 강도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길을 지나가는 여행객이 있으면 이들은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서는 그 사람을 때리고요. 가진 것을 다 빼앗아 달아나곤 했던 것이죠. 옛날 우리나라 산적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길을 가다 강도들이 나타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보세요. 도와달라고 소리쳐도 도와줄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무기를 들고 때로 달려드는 저 강도들을 이길 수 있겠어요? 그냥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강도들은 이 사람에게 달려들어 무자비하게 폭행을 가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다 빼앗아 그냥 달아나 버렸어요. 저렇게 거진 죽게 된 저 사람을 저렇게 버려두고 말이죠. 잠깐만요. 죄송해요. 그림이 먼저 지나가 버렸는데 목사님이 설명을 할게요. 자, 이렇게 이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다행히 조금 있다가 발자국 소리가 들려요. 한 사람이 거기를 지나가게 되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제사장 옷을 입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이 사람을 쳐다본 거예요. 자, 이 제사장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생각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훌륭한 제사장이니 틀림없이 이 사람을 도와주었을 것 같죠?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이 제사장은 어떻게 된 일인지 이 사람을 분명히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싹 지나쳐 버렸어요. 못 본 척하고 피하고 가고 갔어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 사람 보니까 거진 죽은 것 같아. 하나님의 율법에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된다고 그랬어. 나도 저 사람 만지면 부정하게 될지도 몰라. 어서 피하고 그냥 지나가야지 하고 지나갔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불쌍한 사람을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근데 다행히 또 한 사람이 지나가게 되었네요. 이번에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요, 레위인이었어요. 레위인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을 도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가난한 사람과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마 너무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위인은 분명히 이 사람을 보았는데도 그냥 쓱 못 본 척하고 지나가 버렸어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도 바빠. 저 사람을 도와줄 시간이 없어. 어서 가야지. 그리고 나도 여기서 얼쩡대다가 나도 저 사람처럼 강도를 만날지도 몰라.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갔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레위인도 이 불쌍한 사람을 못 본 척 그냥 썩 지나치고 말았어요. 이제 이 가엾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대로 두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정말 다행히 또 한 사람이 거기를 지나가게 되었어요. 이번엔 누굴까요? 이번에는 사마리아 사람이 이 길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목사님이 여러 번 설명했듯이 유대와 사마리아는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왜냐 그러면 저 북쪽 사마리아 지역에는 다른 민족과 피가 섞인 혼혈민족이 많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저 사람들은 혼혈민족이야. 우리의 피를 더럽혔어. 그리고 같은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동족 취급을 해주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와 사마리아 사람은 사이가 아주 좋지 않았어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자, 이 사마리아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평소 자기네들을 보면 멸시하고 조롱하던 유대인들이 저렇게 쓰러져 있어요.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저 사람 유대인 아니야? 평소 우리를 그렇게 못살게 굴더니 조롱하더니 멸시하더니 잘 됐네? 그리고 지나갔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러지 않았대요. 우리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사마리아 사람은요, 이 사람을 보자마자 급히 다가갔어요. 그리고는 자기 주머니에서 가지고 있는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꺼내서 정성껏 상처를 닦아주고요. 그리고 상처가 심한 곳은 또 정성껏 싸매줘서 치료해 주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그림 보이죠? 자기가 가지고 온 나귀에 이 사람을 태워서 여관으로 데려갔어요. 자, 자기가 가진 나귀에 저 사람을 태웠으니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 먼 길을 걸어왔을 거예요. 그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이 사람을 돌봐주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여관에 데려와서 밤새 정성껏 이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요. 그 다음날 길을 떠날 때 여관 주인에게 이렇게까지 부탁했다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잘 보이죠? 이 사람을 잘 보살펴 주십시오. 만약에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와서 꼭 갚겠습니다. 하고 부탁을 하고는 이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떠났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 말씀을 마치시고 이 율법교사에게 물었죠. 자, 네가 생각하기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자 율법교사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세 번째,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자, 오늘 이야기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라고 잘 알려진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이 말씀을 듣고 무엇을 느꼈나요? 그 당시 제사장과 레위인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많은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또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강도 만난 사람을 봤을 때 그렇게 훌륭하다고 생각한 제사장도 레위인도 그냥 썩 지나쳐 버렸어요. 못 본 척하고 그냥 피하여 도망갔어요. 그러나 자기네 유대인들이 평소에 그렇게 무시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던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했어요? 이 사람을 외면하지 않았죠? 이 사람도 아마 바빴을 테고, 그리고 그 근처에 있다가는 자기도 언제 강도를 만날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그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며 이 사람을 보살펴 주었어요. 오늘 강도 만난 사람의 참된 이웃은요, 훌륭한 제사장님도 아니었어요. 레위인도 아니었어요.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참된 이웃이 되어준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 말씀을 통해서 참된 이웃 사랑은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렇게 행동으로 실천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필요할 때 사랑을 주고 도움을 주고 사랑을 베풀어주는 사랑이 정말 참된 이웃이요 참된 친구라는 것을 가르쳐주신 것이죠. 우리를 자기 목숨보다 사랑하신 예수님은요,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해요. 서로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셔요. 오늘 마지막 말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씀은요, 오늘 저와 우리 선생님들과 그리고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정인의 친구들은 오늘 사마리아인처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좋은 이웃, 좋은 친구가 되면 좋겠어요. 요즘 우리나라는 코로나로 참 힘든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바이러스에 걸려 고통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넘쳐나는 환자들로 인해서 치료하는 의료진들도 너무너무 힘들게 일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가슴 아픈 소식 외에 또 아름다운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요. 자기가 감염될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의료진들이 자원하여 대구 지역으로 내려갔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고마워서 대구 시민들이 직접 도시락을 준비해서 제공하는 아름다운 모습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모두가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전국 각지에서 성금이 모아지고 있다고 그래요. 이것은 참 아름다운 이야기고 오늘 이 말씀을 직접 실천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정인 아동부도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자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말로만 머리로만 예수님의 사랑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정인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은 누가복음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말씀을 통해서 누가 참된 이웃인지 참된 친구인지에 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정인 아동부 친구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사마리아 사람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의 친구들에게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